자, 계속해서 합성함수를 하는데요. 뭐 합성함수, 역함수 이제 한꺼번에 뭐 같이 나오는 거. 예를 들어서요. 역함수가 있고 함수가 있는데 두 개가 같대요. 함수는 함수가 뭡니까? 함수가 이쪽으로 가는 게 함수죠. 뭐 x에서 y. 그런데 이쪽으로 가는 건 역함수입니다. 이 두 개가 같다라는 얘기는요. 갔는데 돌아왔어요. 제자리죠, 제자리. 두 개를 합성시킨다라는 얘기는 여러분들이 이거를 이렇게 생각을 하세요. 여러분들 이걸 보면은 자, 함수랑 함수랑 합성을 했을 때 자기 자신이 나오는 거. 구체적으로요. 여러분들 이거를 이렇게 처리해 보세요. 자, 왼쪽에다가 F를 합성시키고요. 똑같이 왼쪽에다 F를 합성시키겠습니다. 그러면 여러분들 이게 뭐죠? 이게 바로 이겁니다. F, F, F dot F. 합성, F, F를 합성시킨 거고요. 그러면 요거는 뭡니까? 역함수를 먼저 하고요. 함수를 했어요. 돌아왔다 갔으니까 자기 자신이 되겠죠. 그래서 여러분들은 앞으로요, 항상 함수랑 역함수랑 같다 보면요, 바로 무엇으로 바꾸냐? 아, FFX는 자기 자신이 나온다 라고 바꿔놓고 문제를 푸세요. 이게 가장 좋은 방법입니다. 자, 그러면 무엇을 집어넣든 간에 자기 자신이 나오는 게 몇 개일까요? 한번 세보겠습니다. 지금부터. 자, A에서 A로의 함수니까 A가 3, 4, 5예요. 3, 4, 5. 또 자, A가 3, 4, 5입니다. 다시 또 합성함수 하면 또 합성을 시키면 A는 3, 4, 5입니다. 자, 출발했을 때의 값이 끝났을 때의 값이랑 같으면 됩니다. 이게 뭐냐면 어떤 숫자를 집어넣었어요. 함수 한 번 했습니다. 나온 값을 다시 또 합성시켰어요. 그랬더니 처음 집어넣은 값이 나온다 이겁니다. 이거를 지금부터 세보겠습니다. 몇 개일지. 제일 단순한 건 어때요? 3을 집어넣어서 3이 나오는 가장 단순한 거죠. 요거 가장 단순하게 표현하면 이거죠. 4를 집어넣으면 4가 나오고 5를 집어넣으면 5가 나왔습니다.
자, 이런 게 몇 개일까요? 일단 한 개 셌습니다. 3, 4, 5, 3, 4, 5, 3, 4, 5. 자, 3은 집어넣어서 3이 나왔고요. 4를 집어넣었더니 5가 나와서 다시 4가 나왔어요. 어때요? 처음 집어넣은 값 나왔죠. 5를 집어넣어서 이번엔 4로 가면 되겠네요. 1대1 대응이니까 오로지 하나로 가야 됩니다. 4는 5가 나오면 어때요? 자, 5 집어넣어서 5가 나왔죠? 또 하나 찾았네요. 또 뭐가 있을까요? 자, 3, 4, 5. 자, 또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요번에는 4가 4로 갔어요. 그럼 3은 5로 거쳐서 다시 3이 오고요. 5는 3을 거쳐서 다시 자기 자신한테 갔습니다. 또 찾았습니다. 하나 또 있죠. 뭘까요? 자, 다시요. 3, 4, 5, 3, 4, 5를 가지고 3은 5를 거쳐서 3으로 갔고요. 요번엔 4는 자기 제자리를 찾아갔고요. 5는 3을 거쳐서 갔습니다. 또 하나 있죠? 뭡니까? 3, 4, 5, 3, 4, 5, 3, 4, 5. 요번에는 5가 처음부터 끝까지 5로 가고요. 나머지 두 개 자리 바꾸면 됩니다. 3이 4를 거쳐서 다시 3으로 오고요. 4는 3을 거쳐서 4로 내려오면 결과적으로 이 네 개가 바로 1대1 대응해서 x를 집어넣었을 때 자기 자신이 나온. 그런데 여러분들 이거보다는요, 이거를 잘 기억하세요. 이것과 이거를 같이 사용하세요. 이 식을 보면 함수랑 역함수가 같다 하면 이렇게 바꿔놓고요. 이걸 설정해 놓고 문제를 풀면 됩니다. 그래서 모두 4개입니다. 자, 다음 문제 한번 볼게요. 1대1 대응 문제, 역함수, 함수, 한번 함수값 구하는 걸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제일 먼저요, 항상요, 이런 거 보면요, 무조건 쓰세요. X랑 Y를 자리를 바꾸세요. 그러면 이 역함수 기호는 사라집니다. 다시요. 여러분들이 여기서 이렇게 되는 거 아니면 여기서 이렇게 되는 게 굉장히 자연스럽게 보자마자 쓰세요. 자, X와 Y를 바꿨습니다. 역함수가 사라졌죠? 다시요. 이번에는 X와 Y를 바꿨어요. 역함수가 붙었죠? 이겁니다. X, Y 자리 바꾸는 게 바로 역함수입니다. 그렇다면 이거를 가지고 뭐가 떠오릅니까? 이걸 1식이라고 해볼게요. 여러분들 1식에다가 x는 0을 대입해 보겠습니다. 여러분들 왜 0을 대입했을까요? 0을 집어넣으면 f2가 되죠. 0 더하기 2는 2 맞죠? 이쪽은 어떻게 됩니까? G0이 됩니다. 여러분들 왜 x에다 0을 대입했을까요? F2라는 값을 이미 조금 전에 구했기 때문에 일단 대입해서 어떤 연관성이 있는지 꼬리에 꼬리를 찾아가는 거예요. 자, 그렇다면 F2가 6이니까 얘를 6이라고 하겠습니다. F2는 6이라고 했어요, 처음에. 그럼 F2는 G0과 같고요. 항등식으로 0, 0 대입했으니까 F2는 G0 맞죠? 그러면 F2가 6이니까 G0도 6 맞습니다. 자, 문제에서는 무엇을 구하라고 했죠? 자, 이걸 구하라고 했죠. 그렇다면 여러분들이 요거를 구하라고 하면요, 얘를 K라고 놓고 여러분들 K 구하는 게 좋습니다. 역함수의 함수값을 구할 때는요, 어떤 문자를 넣고요, 그 문자 구하면 돼요. 그러면 그 다음 장면은 x와 y를 자리를 바꾸겠습니다. 자리를 바꾸면 이 역함수 기호는 사라지겠죠. 그럼 GK가 6이에요. 근데 조금 전에 여기 한번 보세요. G0이 6이니까 K는 어떻게 될까요? K는 바로 0이 되겠죠. 네, 맞습니다. K는 0. 그러면 역함수 G의 6 값은 바로 0이라고 쓰면 돼요. 여기다. 그래서 답은 0이라고 쓰면 됩니다. 자, 여러분들 전체적으로 한번 쭉 보시고요. 자, 한번 쭉 처음부터 한번 보겠습니다. 자, 다음 문제 보겠습니다.